비스바덴한글학교 개교 31주년 기념 학예회가 6월 14일 열렸습니다. 비스바덴 에어벤하임 시민회관에서 열린 이번 학예회 개회식은 국민의례에 이어 이하늘 교장 인사말, 내빈 소개, 최영근 비스바덴 한인회장의 격려사 순으로 손세원 교사가 진행했습니다. 이어 찬조 출연한 민들레 국악퓨전 앙상블 단원이 아리랑, Amazing Grace, Let It Be 등을 연주하며 공연 분위기를 잡고 학예회 시작을 알렸습니다. 학예 발표 첫 순서로 전통무용반 학생들이 민들레 앙상블 반주와 무궁화반 노래에 맞추어 도라지 춤을 추어 많은 박수를 받았습니다. 유치부인 개나리반 어린이들이 고사리손으로 우리 비행기, 작은 별, 곰 세 마리 등 율동과 함께한 합창은 귀염을 독차지했습니다. 중등반 배창호, 박온일, 송강일, 배지호, 콘스탄틴 프리크너 등이 K-팝 그룹 엠블랙의 전쟁이야 곡에 맞춰 춤을 추어 최고의 인기를 끌었습니다. 제16차 우리말 겨루기 대회와 제1회 나의 꿈 말하기 대회에서 입상한 학생들이 입상작을 발표하며 우리말 실력을 뽐냈습니다. 배창호, 배지호, 콘스탄틴, 박온일 등은 장고로 영남농악을 연주해 흥을 돋웠습니다. 무궁화반, 소나무반, 대나무반 학생들이 제작한 립덤, 동영상, 붉은 노을 상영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순서로 학생, 학부모, 축하객, 관객 모두 하나가 되어 고향의 봄을 부르며 학예회에 막을 내렸습니다.
지금까지 한글학교를 사랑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URI-News 이순입니다.